최근 들어 높아진 한국의 위상과 함께 한국 남자를 환영하는 나라도 많아졌는데요. 아직도 가부장적이며 폭력적인 남성들이 남아있는 해외에서는 친절하고 돈도 많이 버는 한국 남자들이 결혼 선호 대상으로 급부상한 것입니다. 실제 해외를 거닐다 헌팅을 당하는 한국 아저씨들도 많다고 하는데 미녀 모델 수출국이라 불리는 이 나라의 여성은 실제 인터뷰에서 한국 남자이기만 하면 나이에 상관없이 연애까지 가능하다 라고 밝히기도 했으며 또 김태희가 밭을 갈고 이효리가 토스트를 팔고 있다는 중앙아시아의 이 나라에 여행 간 한 한국인 여행객은 현지인 짝짓기 축제에 갔다가 무려 17살 나이의 어린 신부를 얻게 될 뻔하기도 했죠.
한국 남자 막 부끄러워하지 많은 것 같아. 만날래? 어? 사귈래? 어? 아저씨여도 40대도 콜.
미녀들로 가득하지만 남자가 부족해 40대 이상의 한국 남성도 좋다고 하는 나라는 어디인지 알아보겠습니다. 1. 벨라루스. 벨라루스는 소련이 해체되며 1990년 7월 27일에 독립선언을 통해 생겨난 나라로 자연경관이 아름답고 살기에 좋지만 각종 편의시설이 부족하고 아직 현대화가 덜 되어 있어 일자리가 많지 않아 많이들 이민을 간다고 하며 이민을 하며 선택하는 게 국제결혼이라고 하는데 그 이유로는 남녀 성비가 0.87대 1 밖에 안 돼 남자가 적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특히 벨라루스 하면 모델 강국이라 할 정도로 미녀들이 많은 나라인데요. 짤로 돌아다니는 흔한 수학 선생님의 사진 속 여성이 한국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매우 이쁘다고 생각되지만 실제 벨라루스 여성에 의하면 흔한 스타일이라고 할 정도라 하는데 한 가지 재미있는 건 벨라루스에선 모델 수출 금지법이라 하여 미녀들을 수출하는 걸 금지한다는 법이 있을 정도인데 이건 절대적으로 미녀가 많은 나라이다 보니 인근의 러시아나 중국 서유럽 국가에서 모델로 사람을 뽑아서 데려가 놓고 성매매를 시키는 일이 빈번하게 일어나다 보니 국가 차원에서 자국민을 보호하고자 이러한 법을 시행하였다는 것입니다. 다시 돌아와 현지인에 따르면 뚱뚱한 사람은 별로 없으며 최근 세대로 거듭될수록 비율이 좋고 날씬한 여성이 더욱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또한 현지인들은 결혼을 빨리 하고 싶다고 하니 벨라루스의 여성이 마음에 든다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고백하여 사귀라는 조언까지 해주면서 현재 벨라루스에서 한국인에 대한 인기는 40대라도 충분히 만나볼 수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거기다 이들이 한국 남자들을 선호하는 이유로는 다정하고 착한 것도 있지만 경제적으로 어려운 국가다 보니 잘 사는 한국의 남성을 만나 결혼을 한다면 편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서라고도 하는데 실제 인터뷰한 벨라루스 여성에 의하면 한국인 교환학생이 학교에 오면 인기가 엄청나 다들 몰려들고 관심을 가진다고 하니 한국 남성에 대한 현지의 관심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가 있는 부분으로 보입니다. 2. 일본. 일본이 이 항목에 있어서 의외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요즘 들어 부쩍 한국 남자, 일본 여자 국제 커플이 많이 보이는 것 같지 않으신가요? 일본에서는 현재는 K드라마를 시작으로 현재의 K-팝까지 다양한 분야의 한류 열풍이 불고 있는 영향 탓에 일본 여성들에게 한국 남성에 대한 우호도가 급격하게 증가하였고 그로 인해 실제 한일 국제 결혼한 커플들이 눈에 보일 정도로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유튜브에서 한일 커플로 검색해보면 무수히 많이 쏟아져 나올 정도인데요. 일본도 고령화 시대로 접어들기 시작하면서부터 남녀의 성비가 깨지기 시작했고 2020년 기준 여성 인구 100명당 남성은 95로 낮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한국 남성들이 일본 여성들에게 인기를 얻게 된 건 한국 문화를 시초로 일본 남성의 소극적이고 타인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된다는 인식이 연애에서도 묻어나오며 적극적으로 애정 공세와 감정 표현을 하며 연애를 리드하는 한국 남성들에게 호감을 갖기 시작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한 통계에 따르면 일본 여성과 결혼한 부부의 이혼율이 낮은 편이라는 재미있는 사실이 있는데 이는 어찌 보면 한국 남성과 일본 여성이 부부 생활을 하는 데 있어 큰 문제 없이 잘 살고 있다는 반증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현재 한류 문화가 소비되는 연령층이 과거 3040이었던 것에 반해 10대부터 20대 그리고 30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에 분포되어 있어 예전엔 일본 여자들이 한국 남자들에 대해 친근감만을 느껴왔다면 이제는 환상이 생겨나기 시작하며 급격히 한일 국제 커플이 늘어난 것으로 보이는데 특히 넷플릭스에서 한국 남자 배우가 주연을 맡은 I Love You가 공개되자 일본의 여성들이 한국 남성에게 더욱 호감을 갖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일본 여성들이 한국 남자에게 반하게 된 포인트는 집으로 초대해 음식을 만들어주는 것과 일본에선 주로 성으로 부르는데 이름으로 상대를 부른다는 것과 귀엽다, 예쁘다 같이 감정 표현을 적극적으로 표현하며 일본 남성과의 연애에서 보기 힘든 부분들로 하여금 한국 남자들에 대한 환상이 더욱 심어지게 되며 현재 일본 여성들이 한국 남성들이라면 극호감을 보이는 것으로 보입니다. 3. 키르기스스탄. 세 번째는 일본처럼 또 아시아 국가인 키르기스스탄인데요. 한, 중, 일의 DNA와 비슷한 유전자를 가져 동양적이면서도 이국적인 아름다움을 지닌 나라입니다. 남녀의 성비가 크게 차이는 없으나 어린 여성이 많고 한국 남자라면 환호한다는 중앙아시아 국가인 키르기스스탄은 현지인들도 잘 모른다는 지역 축제에 여행차 찾아간 한국인 유튜버를 보자 아내가 있냐고 묻더니 없다고 하자 17살의 어린 딸과 흔쾌히 결혼해도 된다고 할 정도로 한국 남성에 대한 호감도가 상상 이상인데요. 현지에는 한국과의 관계를 우호적으로 만들자는 취지에서 대한민국 키르기즈 공화국 우정의 공원까지 설립되었을 정도입니다. 키르기스스탄도 지참금이라는 문화가 존재하여 결혼 시에 신부 측에 일정 금액을 전달해줘야 하는데 한국 돈으로 1,000만 원 이내의 금액이어서 크게 부담이 되지 않는 금액이며 한국 남자라면 환대하는 분위기여서 그런지 한국에서는 흔하게 볼 수 있는 남성들도 계속해서 칭찬을 할 정도로 이곳에서 한국인에 대한 위상이 상당한 걸 알 수 있는데 이렇게 현지 여성들이 한국 남성을 선호하고 환대하는 이유로는 아무래도 그들만의 불편하면서도 악습인 납치 결혼이 자신의 여자를 사랑하고 따뜻하게 보듬어주는 드라마 속의 한국 남자의 모습이 영향을 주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키르기스스탄의 여성들이 남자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긴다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본인의 어머니를 존경하냐는 것인데, 이는 자신의 어머니를 사랑하는 남자라면 아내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라 생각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삶에 정확한 목표가 있는지인데, 이는 해야 할 일을 하고 자기 목표를 이뤄낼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다는 것인데, 여기엔 정확한 계획이 있는 사람과 돈을 어떻게 벌 것인지 명확한 사람을 말하는 것이라 하며, 마지막으로 남자답게 확고하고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인데, 이는 남자라면 대담해야 하고 아내를 이끌고 생활할 수 있는 강한 의지를 지닌 사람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키르기스스탄도 부유한 국가가 아니다 보니 결혼할 남성의 경제력을 보긴 하지만 한 달 기준으로 약 50만 원 정도만 벌어도 된다 할 정도며 최대 70에서 85만 원이라 결혼 조건에서 경제적 기준이 상당히 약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들에게 벌이는 형편상 되는 대로 버는 것이라 생각한다 하며 돈보다는 마음이 편안하고 책임감을 가진 남성을 더 우선시 여긴다고 하며 애초에 남성의 벌이에 대하여 생각해 본 적도 없다고 합니다. 4. 러시아. 러시아도 1차 대전부터 2차 대전에 이르기까지 많은 전쟁을 치러오며 남자들이 줄기 시작했고 현재도 전쟁 중이어서 인구가 빠르게 급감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까지 전쟁으로 인해 러시아군의 사망자가 5만 명이 넘는다고 하니 86대 100이라는 알려진 러시아 남녀 성비의 숫자는 이후 더욱 벌어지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웃자고 하는 얘기 중에 하나로 러시아 남성들이 술을 많이 마시고 격정적으로 생활을 하기에 빨리 죽는다고들 하는데 실제 러시아 남성은 평균적으로 60대에 죽는다고 합니다. 러시아도 전통적으로 미녀가 많은 나라 중 하나이며 불곰과도 같이 촬영을 하는 모습을 보이기까지 하는 아주 재미있는 나라이기도 한데 실제 러시아의 미녀들이 인터뷰에서 한 말에 의하면 한국 남자들이 러시아 여성과 만나고 싶다면 여권 들고 그냥 가면 된다고 할 정도로 한국인에 대한 인기가 생각보다 상당하다고 하는데요.
남자들은 러시아 여자친구 만나고 싶으면 그냥 여권이랑 러시아에 가야 돼요. 한국인, 코리아분 그런 거 좋아하죠.
러시아의 여성들은 이성을 만날 때 얼마를 버는지 무슨 일을 하는지를 따지지 않고 사람이 좋으면 만난다고 하며 진담 반 농담 반 섞인 말로 원숭이보다 잘생기면 괜찮다고, 그리고 의외로 미국과 달리 러시아의 여성들은 개방적이기보다 보수적이어서 빠르게 스킨십과 과하게 접근하는 걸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고 합니다. 러시아 여자들이 한국 남자에게 끌리고 선호하게 된 이유는 현재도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K-팝의 영향도 있다고 하며 러시아 남성들이 여자가 임신했다고 하면 도망치듯 사라져버리는 경우가 다반사여서 실제 러시아의 흔한 가정을 보면 아기와 엄마 그리고 남편이 아닌 할머니와 같이 사는 경우가 많다 보니 상대적으로 책임감 있고 성실하고 착한 한국 남자에 대해 관심이 많아졌다고 하는데요. 러시아 여성들도 벨라루스와 마찬가지로 자신감 있는 남자를 선호하며 데이트 시에 꽃은 필수라 할 정도로 러시아 미녀들은 꽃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남녀의 성비가 차이가 나다 보니 러시아에선 남자가 다른 여성을 만나면 본처에게 문제가 있었을 것이라 생각한다고 하며 여성은 남성에게 대단히 순종적으로 행동하고 따른다고 합니다. 우크라이나. 2023년 기준 여성의 비율이 전체 인구의 53.7%로 남성의 46.3%보다 7.4%나 많은데 그 말은 미녀도 그만큼 많다는 것으로 전쟁으로 인해 남성의 인구가 줄어들고 있어 앞으로 남녀 성비는 더욱 깨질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는 BTS같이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한국 가수들로 인해 한국인에 대한 환상이 많아 한국 남자라면 좋다고 하는데요. 이로 인해 한국 남성들이 상대를 배려할 줄 알며 섬세함을 갖고 여성을 대하는 사실까지 알게 되면서 모델처럼 이쁜 우크라이나 여성들이 한국 아저씨라도 자신을 아껴주는 사람이라면 좋다고 하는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현지인이 말하는 우크라이나 여자를 만나려면 해야 하는 게 조건 따질 거 없이 여성에게 잘해주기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좋은 조건이 있다고 하면 좋겠지만 돈이 없다고 하더라도 함께 벌어나가면 된다는 마인드를 가졌다고 하며 러시아 여성들과 마찬가지로 생각보다 보수적이어서 결혼 전 동거는 안 되고 잠자리를 갖는 것조차도 안 된다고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들의 생각에 따르면 연애 초에 상대방에 대해 자세히 알지 못하기에 함부로 같이 잠자리를 한다는 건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한다고 하는데요. 또한 우크라이나 여성들도 사랑하는 남성에겐 대단히 순종적이며 집안일과 밥을 해주는 일을 해주는 걸 당연히 여기고 해주고 싶은 마음이 든다고 합니다. 라트비아. 벨라루스의 이웃나라인 라트비아는 인구가 196만 명밖에 안 되는 작은 나라인데 남녀의 성비가 84대 100일 정도로 남녀의 성비가 맞지 않아 남자가 부족해 미녀들이 헌팅한다고 하는데요. 앞선 두 나라와 마찬가지로 한류 열풍으로 인한 한국 남자에 대한 선호도가 높은 편이며 한국 남성들이 마음에 드는 여자에게 대하는 행동으로 인해 감동을 받는다고 하는데 자국의 남성들과 달리 좋아하는 연인에겐 언제나 헌신적이고 안에서 밖에서 챙겨주는 모습의 한국 남자들에게 반하여 타국인이지만 한국인이라면 다들 모여서 관심을 갖는 것이라고 합니다. 라트비아 여성에게 인기 많은 남자는 상대방을 잘 배려해주고 이해해주며 노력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며 말만 하는 게 아닌 행동으로 보여주는 남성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한 가지 알아야 하는 사실 가운데 하나로 라트비아에선 남자가 적다 하여 무조건 남자면 좋고 결혼을 하지는 않는다고 하는데 이는 과거와 달리 일정 나이가 되면 무조건 결혼해야 한다는 문화가 바뀌고 있기도 하며 자신이 원하는 조건의 남성이 아닌 사람과의 결혼에 대한 필요성을 못 느껴서라고 합니다.
라트비아의 예쁜 여자들 가운데는 남자가 없는 여성이 많다고 하며 사회적으로 조건에 대한 압박 같은 것이 없어서 상대를 볼 때 조건을 크게 따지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조건보다도 성격이고 앞으로 삶의 방향성이 자신과 함께할 수 있는 사람인지를 본다고 하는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라트비아의 여성도 조건을 보긴 하지만 돈을 잘 버는 게 단순히 돈을 많이 번다의 의미가 아닌 그 사람이 가족이나 누구의 도움 없이 본인의 노력으로 얻어낸 증거라고 생각하여 더욱 호감을 갖는다고 합니다. 미녀가 많지만 상대적으로 남자가 적고 한국 남성에 대해 관심이 많으며 우호적인 동유럽과 아시아권의 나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기 소개된 나라들의 공통점으론 전쟁의 아픔으로 인해 남녀의 성비가 깨져버렸고 경제까지 힘들어지자 평생의 동반자로 삼을 좋은 남성을 찾게 되다 보니 한류 열풍으로 인해 한국 남자들에 대한 생각이 대단히 우호적으로 바뀐 걸 넘어서 자국의 남성들보다도 더욱 좋다고 하는 미녀들이 많아지고 있는 게 현재의 상황입니다. 만약 동유럽의 미녀를 신부로 맞이하고 싶다, 혹은 타국의 여성을 만나보고 싶다, 구소련에서 벗어나 현재 처해진 나라의 상황과 경제적 여건, 그리고 문화 차이까지 이해할 줄 안다면 얼마든지 모델 같은 미녀 또는 다양한 나라의 여성과 만남의 기회를 가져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또다시 재밌고 유익한 정보를 찾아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